안녕하세요. 이웃집 모씨입니다. 일단 지난번에 하이랄 왕을 만나서 조각을 하나 얻었는데 예전에 봤던 폭포에 있던 그 조각이랑은 안 맞는 것 같아요. 그때는 L자 같은 게 하나 필요했던 것 같은데 일단 그건 그렇고 유령이 사라져서 집에 한번 들어가 보려고 비콜로 변하고 있습니다. 이제 꼬꼬네 집에 들어갈 수 있어요. 꼬꼬랑 조각 맞추기를 할 수 있는 건가? 어, 뭐야? 꼬꼬들이 엄청 난리를 부리는데 뭔 소리지? 뭔 멍멍이 같은 소리를. 나갈 수 있나요? 못 나가나요? 음, 병아리들이 왜 이렇게 난폭해? 어, 일단 들어가 보긴 했는데 삽질을 했네요. 아, 여기 뒤집어서 갖고 그랬나? 음, 밖에 아줌마가 한 분 생긴 건가? 원래 있었던 건가? 할머니는 바로 옆에 있는데 못 알아채는 게 신기하기만 합니다. 아, 뭐야. 그냥 필요 없는 수집가라. 뭐 일단 들어가 보긴 했지만 별게 없네요, 이쪽에. 기운이 빠져버리는. 일단 뭐 소원 쪽을 가라고 했으니 여기였나?
여긴 것 같긴 한데 세라 폭포 쪽으로 가보죠. 그나저나 부메랑 업그레이드 되는지 모르겠네요. 여긴 이제 이렇게 건너갈 수 있는데 문제는 돌아갈 수가 없다는. 아이고, 진짜 못 돌아가는데 왜 내려왔지? 못 올라가요. 아이고, 뭐 다시 왔고요. 이쪽은 아닐 거긴 한데 멍멍이 혼자 있을 테고. 그러고 보니까 팅클을 찾아야 되는데 어디지? 여기 팅클이랑 얘기했었나? 어, 여기로 가야 되나요? 집을 통과해야 되네. 이럴 거면 뭐하러 한 바퀴 돌았지? 아저씨 혹시? 그러면 됐어요. 아닐 것 같긴 한데. 아, 세 개 다 만들어야 되죠. 어, 사다리 있다. 어, 여기 안 했던 팅클이네요. 조각이 많아서 뭐. 홀 중앙에 두 번째 나무. 그럼 팅클 두 명밖에 못 만든 건가?
아, 아니지. 뛰어내릴 수 있는데. 자, 일단 다시 이리 왔고요. 여기는 어떻게 가나 좀 확인이 안 되는데, 사실 지도를 봐도 확실치는 않거든요. 다리 왼쪽 편 쪽으로 뛰어내리는 데가 있나 한번 찾아볼랬더니 돌이 또 막혀 있는 것 같아요. 오른쪽에. 그럼 위에서 내려와야 되는 건데, 아, 일단 못 뛰어내리겠지만 길은 볼 수 있으니 위에서 내려오는 길은 아니네요. 어딨지? 여긴데 저기 동굴을 타고 넘어오는 길 같은데, 음, 더 이상은 알 길이 없으니 일단 위로 올라가 보죠. 폭포 쪽에 왔고요. 하긴 이쪽 아닐 텐데 지금 와서 보니까 이 위쪽으로 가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이 중앙에 나무 네 그루는 그냥 한 번에 다 가면 될 것 같은데, 어차피 한 번 가서 한 번은 작업을 해놨거든요. 세 번만 더 하면 됩니다. 안 맞을 것 같은데. 어, 맞네? 아, 저게 반대편 애자라 그냥 애자를 생각하고 있었나봐요. 아이고, 어두워라.
어, 별거 없네요. 올라가자. 내려가는 거야, 올라가는 거야? 왠지 못 때릴 것 같은데. 어, 부메랑이 가능하네요. 그리고 폭탄 세팅하고요. 여기 왠지 깨질 것 같아요. 항아리에서 폭탄해주는 것도 그렇고. 조개패 오십 개. 저번에 오십 번씩, 오십 개씩 해서 세 번 열었었는데, 어, 여기 물이 새어나오는 게 좀 폭탄했으면은 뭐 있나? 네, 아마 없을 것 같긴 하거든요. 어, 일단 위쪽에 올라왔고요. 어디 갔어? 자, 아래쪽으로 밀면은 여기 밖에 나갈 수 있고, 요거는 그냥 아래쪽만 하면 되는 것 같습니다. 열고 나가는 문 같네요. 그냥 기능 따로 없이. 망토인가요? 어? 조개패야? 요렇게 밀고 분신 세 개 내려왔고요. 여기 뭐 바로 옆에 있었다니까.
폭탄. 소지 개수가 늘어나니까 확실히 좋은 건 여유분이 많다는 거. 그나저나 얘는 궁둥이로 때려야 되는데 귀찮은 몬스터가 생겼네요. 위로 올라왔고요. 아이고, 백루피 얻었습니다. 앞으로 나가면 옆길이고 내려가면 뭐지? 어? 페이크가 없나? 없을 리가 없는데. 있다. 긴장에 풀, 긴장을 풀게 만드는 하나의 트릭이랄까. 이쪽 뭐 없네요. 여긴 그냥 위에서 떨어져서 돌아갈 때 쓰는 길인 것 같고, 사다리랑 차이는 뭐지? 그냥 올라가는 길인가 둘 다? 항아리 안 죽겠죠?
자, 위로 올라가 볼게요. 왠지 고론이 있을 것 같은데 대화 안 되나요? 어, 이거 타고 하늘로 올라갈게요. 구름 위로 올라왔습니다. 뭐 드디어 조각 맞추기 땅에서 하던 걸 하늘에서도 할 수 있다니 신기하죠? 그나저나 왜 또 초록색이야? 보물상자인가요? 몬스터인가요? 몬스터. 아우, 싫어하는 종류로 나왔네요. 빨아보죠. 안 빨리나요? 좋은 길이 없는 것 같고, 어, 모양 없죠? 잔뜩 있는 빨간색. 길이 생기나요? 아, 폭포가 열리나? 링크 뭐 이거 타고 넘어가면 되죠. 어, 넘어가는 게 아니라 위로 올라왔습니다. 구름을 파라고 이렇게 또 아래 있던 그 조각인가요? 맞네요. 이상한 벽이 설마 있, 있겠냐 싶긴 한데 뭐 갈 수 있는 길이 여기랑 여기밖에 없으니까 떨어지긴 했습니다. 위쪽으로 올라왔고요. 구름이 있다. 얼마나 단단하길래. 뭐야?
여기로 올라, 올라왔고, 여기서 떨어지기보다 여기로 넘어가 보죠. 하늘이라 그런가? 빨리빨리 움직이네요. 참고로 길은 모르고 있습니다. 그냥 가고 있어요. 어, 저쪽에 도전? 속도도 빠르니 뭐 가능할 것 같은데 또 금색이네요. 희한하게 빈 공간이 아닌데도 조각을 주는 것 같은데 왜지? 자, 다시 아래쪽으로 향하고 있고요. 이쪽 뭐 이걸로 타고 오른쪽 어... 떨어질 것 같은데. 아, 아이고 떨어졌다. 뭐 대충 길은 봐놨으니 다시 가보죠. 어차피 여기 길이나 저 길이나 똑같은 것 같고, 굳이 여기 벽이 왜 있는 거지 싶어서 파고 있는데 딱히 뭐 보물상자가 있어 보이는 건 없네요. 저기를 어떻게 넘어가야 되나 찾고 있는데 이쪽은 하얀색 소용돌이도 없어서 점프가 가능해야지 갈 수 있을 것 같네요. 아니면 아래쪽, 위쪽으로 가든가. 몬스터인가? 음, 몬스터면은 반응을 할 테고, 어, 삼각형 없어요 지금. 음, 옆쪽을 넘어갈 수가 없어 보이는데, 일단 아래로 떨어져서 길을, 길을 조각 맞춰보죠. 지금 얻은 게 아마, 어? 아니었어? 조개패가 나왔었나? 아이고, 아이고. 이쪽 올라갈 수 있나요? 안 되네요. 일단 점프를 해야 넘어갈 수 있는 것 같은데, 어, 아래 한번 내려가 보죠. 아이고, 부메랑이 안 맞을 줄이야. 전기를 있을 때는 부메랑이 소용이 없나 보네요. 자, 제일 아래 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를 맞춰야 되나 보네요. 음, 일단 오면서 다 무시하고 왔기 때문에.